구경하세요. 3번 호네. 어후, 타수게 너무 많이 왔다. 잘 들었네. 자, 이 근방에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난초산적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산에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 여러가지 뭐 무늬도 나오는데 주로 한엽 개체가 많이 나옵니다. 이 근방에 한 쳐보고 좋은 존연목 있으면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. 무린종 나왔습니다. 기산만이 하나 있네요. 자, 3번입니다. 짠짠짠짠. 이 근방에 더 둘러보겠습니다.
아유, 토끼가 다 떨어무비고 신화가 나와 있네요. 아주 완전히 두화변식으로 지금 올라와 있네요. 신화가 어쩌다 보면 딴 것이 딴 것 같고, 무늬가 끝에 보면 사마무로 좀 들어서 싶고, 아, 너무 강해서 잎을 버리지 못하겠네요. 어이구. 토끼가 다 떨어무비고 엉고 신화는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. 완전 끝은 다 엄마가 있습니다. 오, 또 밭에 멋지게 된다. 오, 또 깨끗하게 녹는다. 잎은 굉장히 넓어요, 지금.
이 금방에도 찾아보고 난초가 종개체가 있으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오맞습니다. 오늘 산채품 견과물입니다. 이건 한엽에 잠당엽변에 보면 두화변이네요. 지금 끝은 다 오마가 있고 잎 자체가 좀 골도 깊고 잎은 굉장히 느리네요. 자, 살 한번 까볼게요. 무늬가 있나 없나. 삼원성은 있습니다. 삼원성 약간 있긴 있는데 한엽에 지금 예쁩니다. 존자목으로 키워보실 분 있으면 아이고. 문자나 전화를 주십시오. 이게 1번 여거는 10만원이고요. 2번 여거는 2번 입변 서화물인데 지금 제가 그때는 여기까지 엄지 손가락 손톱까지 묻혀 있는 상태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. 서화물에도 그렇게 큰 그건 없는데요. 지금 진청에 지금 싹 다 오마가 있습니다.
2번 가격은 5만원입니다. 난초산적은 여기까지만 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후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